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통신영장 압수영장이 계속 기각당하자 우리법 연구의 판사를 찾아 서부지법으로 영장 쇼핑을 합니다. 그리고 불법으로 대통령을 체포해갑니다. 그리고 검찰은 대통령의 불법 체포 구금된 상태에서 기소를 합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12월 14일 국회에서 의결된 탄핵소추안에서 80%에 달하는 내란죄 혐의 분야 내란죄가 삭제됐는데도 불구하고 각하시키지 않고 그런 식으로 헌재법을 무려 무려 10차례나 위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통령 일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 국민의 문제입니다. 누구나도 수사기관의 각과 억압에 의해서 개인의 인권이 한마디로 인권 침해를 당할 수 있는, 인권 말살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탄핵과 구속사태를 경험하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가 붕괴 위기에 있다는 것을 여실히 느끼고 이것을 깨뜨릴 수 있는 자유우파 보수의 유일한 후보 이강산 후보 맞습니까 여러분? 맞죠 여러분? 우리 부정부패 선관위 카르텔은 어떻습니까? 정말로 지금도 대한민국의 현대판 음서제도가 작동하고 있는 신의 직장이 바로 선관위입니다. 선관위에서는 자기네들 가족회사라고 중앙선관위 사무총장 아들을 세제마마로 하고, 그리고 자기네들은 친인척을 뽑는 아름다운 전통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선관위입니까? 아니면 친인척관리위원회입니까? 친인척관리위원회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렇게 일석어빠진 선관위에 대해서 감사원이 감사를 하면은 그것을 헌법 위반이라고 하는 헌법재판소, 감사원이 부정부패 부실덩어리 선관위를 감사하겠다고 하면은 감사를 못하게 하는 법안을 만드는 민주당, 저 사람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 자유민주주의를 붕괴시키는 최일선에 있는 세력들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저 윤상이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대한민국의 체제 붕괴 위기 속에서 젊은 구로구의 보수 유일한 후보, 참되고 혁신적인 도전적인 우리 이강산 후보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수호할 수 있는 참된 지역의